새로 개발을 해가지고 이렇게 지금 시술을 한 거잖아요? 마법의 손입니까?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남자머리는 센신조 세로장!
남자머리는 센신조 노란장이에요.
안녕.
오늘 머리 뭐 하고 싶으세요?
컬을 넣는데 너무 세지도 않고 그렇다고 너무 약하지도 않은.
앞머리를 잘라주는데 짧지도 않고 길지도 않고 약간 그런 거잖아.
네.
제일 어려운 거.
자, 일단은 이 모델분이 굉장히 많이 뜨죠. 윗두상이 굉장히 많이 볼록해요. 근데 머리가 앞쪽이 굉장히 많이 푹 꺼진.
아, 미끄럼틀이네요.
<laughs>
무슨 펌이에요?
일단 주문한 게 있잖아요. 여기가 좀 구불구불하게 이렇게 보였으면 좋겠지만 거기에 이제 너무 꼬불꼬불한 그런 강한 느낌은 없었으면 좋겠다.
그게 됩니까?
이게 주문이잖아요. 그죠?
그게 돼요?
근데 사실 원래 펌을 하면은 컬이 많이 들어가는 걸 요청할수록 좀 꼬불꼬불한 느낌이 땡그란 느낌이 살아나잖아요.
제일 싫은 거.
응, 근데 그걸 남자들이 굉장히 싫어하는 포인트다 이거죠. 그죠? 이런 주문을 제가 한 번 받은 게 아니란 말이죠. 그 간지러운 부분을 해결할 수 있을까? 고민을 해서 이제 새로운 펌을 개발했죠, 저희가.
와, 효자손입니까? 간지러운 부분을 긁어주시는 거예요?
그죠? 긁어주는.
와, 씨.
<laughs> 그래서 오늘은 한번 그 새로운 펌 기법을 이용해서 펌을 한번 해보려 합니다.
기대됩니다.
기대돼요.
예, 저도 아직 못 봤거든요.
저도 아직 안 해봤거든요.
응?
<laughs> 장난이에요.
자, 그러면은 새로운 그런 효자손 같은 효자손 같은 펌 한번 보시죠.
효자손 펌. 보시죠. 밋밋하고 푹 처져 있는 앞머리가 웨이브가 들어가면서 볼륨이 잘 살았습니다. 지저분하게 많이 뜨는 옆머리를 슬림하게 착 붙었습니다. 이제 머리를 어떻게 말릴 건지, 왁스는 어떻게 바를 건지 한번 설명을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개를 숙이시고 바람을 위에서 아래로 향하게 해주실 거예요. 드라이 바람은 찬바람을 켜주세요. 반대손으로는 두피 부분을 문질러 줄 건데 좌우로 왔다 갔다 하면서 이렇게 두피 뿌리를 문지르실 거예요. 이렇게 해서 머리를 전체적으로 다 말려주시고 안쪽이 다 말랐다 싶으면 고개를 살짝 드셔도 돼요. 그래서 거울을 바라보시면서 바람은 그대로 똑같이 이렇게 쐬주시면서 한 손으로 이번엔 두피를 문지르는 게 아니라 머리카락을 이렇게 조물조물 살짝 쥐었다 폈다. 앞에도 좀 컬이 있기 때문에 이 윗머리도 조물조물하지만 앞쪽도 같이 좀 조물조물해서 머리를 완전히 말려줍니다. 만약에 나는 조금 더 디테일하게 잡고 싶다, 저는 조금 이제 드라이 좀 할 줄 알아요. 그러면은 여기서 포인트를 좀 주는 방법이 있는데 집게손으로 가닥가닥 이렇게 잡을 거예요. 잡아서 드라이로 열을 이렇게 1초 정도 따뜻한 바람 요번에 사용해주세요. 따뜻한 바람을 1초 정도 주고 살짝 이렇게 꺾으세요. 머리를 반 정도 이렇게 잡고 열 1초 정도 주고 반 정도 꺾어줬다가 놓고 이 과정을 반복해서 한 하나, 둘, 셋, 넷, 다섯, 한 5개 정도 가닥을 잡고 이렇게 꺾어주는 과정을 해주시면 질감이 좀 더 분명하게 들어갈 거예요.
왁스 바르는 법은 더 쉬워요. 아까 말릴 때처럼 똑같이 이렇게 주먹으로 쥐면서 조물조물 하면서 바를 거예요. 이 앞부분 위주로 바른다고 보시면 돼요. 일단 여기 중간 부분, 머리카락이 제일 많은 부분을 한번 쥐어서 발라주시고, 또 옆에 양쪽, 또 뒤에도 머리가 많죠? 뒤에도 가운데 부분을 한번 주먹으로 이렇게 쥐어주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전체적으로 묻어있는 상태가 됐으면 이번에도 또 집게 손가락을 쓸 거예요. 집게 손가락으로 아까처럼 가닥가닥 잡고 이렇게 꼬집어주시면 돼요. 왁스는 너무 욕심내서 많이 안 바르셔도 돼요. 고정시키는 거는 스프레이가 하는 거고 왁스는 이렇게 질감을 표현해주는 거거든요. 이렇게 질감 표현이 끝났으면 이제 스프레이를 사용하시면 돼요. 자, 이제 고정을 할 때는 이렇게 스프레이를 사용을 해주시면 되고요. 멀리서 전체적으로 분사를 해주실 거예요. 이 스타일 같은 경우는 가르마펌처럼 특별히 많이 띄워줘야 되거나 세팅을 꽉 잡아줘야 되는 부분이 없어서 전체적으로 이렇게 쫙 뿌려주는 것만으로도 충분하거든요. 이렇게 뿌려서 마무리를 하시면 됩니다.
어우, 스타일이 갑자기 또 바뀌었네요. 마법의 손입니까? 이 남자들이 선호하는 어떤 디자인으로 새로 개발을 해가지고 이렇게 지금 시술을 한 거잖아요?
네.
딱 봤을 때는 모르겠어요. 뭐 어떤 큰 느낌 뭐죠? 어떤 핵심이 뭐죠?
이렇게 디자인하면은 이제 끝쪽이 땡그란 느낌이 없어요. 끝이 좀 자연스럽게 감기는 느낌으로 나오기 때문에 그 부담스러운 동글동글한 느낌을 좀 안 받을 수 있는 스타일인 거죠.
그래서 볼륨이 이렇게 막 우리 어머니처럼 이렇게 안 나오고 이렇게 약간 흐르면서 끝이 이렇게 살짝 늘어지는 느낌이 나온다 이거죠?
네. 그쵸.
근데 그게 이제 기존에 했던 우리가 하는 파마 방법이 아니라 어떤 다른 방법이라는 거죠?
네.
아, 그게 일단 핵심입니다. 자, 이상 남자머리는 센신조의 센원장이었고요.
노란 원장이었습니다.
네, 앞으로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네.